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브롤볼 스니키필드라는 맵에서 로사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냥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랜덤 큐에서 어떻게 하면 로사로 여러분들도 캐리를 할 수 있는지 꿀팁 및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스타파워는 첫 번째 스타파워 자연이 좋아를 장착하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오케이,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로사 꿀팁 플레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 일단은 로사 같은 경우에는 탱커치고 리치가 굉장히 긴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거리를 잘 재고 빠지고 들어가시고 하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쉽게 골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미지가 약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근접딜에서도 밀리지가 않거든요. 자, 이번에 한 3대만 맞추면 궁극기가 찰 것 같거든요. 자, 궁극기 쓰면서 이렇게 똑똑똑 밀고 들어가주면은 바로 밀릴 수밖에 없죠. 좋습니다. 이거 우리 팀 비비가 패스를 딱 주면은 바로 프랭크한테, 야 잠깐만, 아니, 궁극기 써야지. 오케이, 그렇지. 야, 이번 패치로 인해 로사가 또 굉장히 좋아졌단 말이에요. 궁극기 너무나도 잘 차서 라인 밀기 이런 맵에서 굉장히 좋게 사용하기가 좋죠. <laughs> 여유 보소. 무엇보다 이 맵에서 거리를 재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면서 상대방 오른쪽으로 다 몰렸으니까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안 먹혀요. 자, 패스 딱 이렇게 차면서 이런 식으로 잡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거. 자, 천천히 이거 피 채우고, 자, 오른쪽으로 들고 가는 거 빠져가지고 다시 한번 수비를 해줍니다. 이번에 궁극기를 채웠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비비 공격 피해주고 여기서 긁어주면서 대기. 여기서 우리 팀이 올 때까지 기다려주면 되거든요. 이거 절대 급하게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대기. 타라가 궁극기 써줄 것 같은데 이거는. 오케이, 그럼 밀고 딱 들어가면서, 야, 그거를 바로 차버린다고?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우, 자살골. <laughs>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뻥 뚫렸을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차버려도 돼요, 궁슛으로. 그럼 바로 끝나버리죠. 이런 식으로 이 스니키필드 같은 경우에는 골 넣기도 굉장히 좋은 맵이기 때문에 로사를 하셔서 라인 압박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뭐 가젯을 안 쏘고도 충분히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굉장히 여유가 있죠 이거는. 오케이, 여기서 대기. 오케이, 패스 주면서 나이스. 제가 상대방한테 패스를 주고 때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상대방이 공을 잡게 되면은 이제 쳐내야 되니까 ammo 하나를 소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ammo를 빼려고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틈이 나왔을 때 궁극기를 쓰고 들어가면은 골이 쉽게 나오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스니키 필드는 어려운 맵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하는 방법에 대해만 안다면은 충분히 캐리가 가능한 그런 맵이에요. 자, 이거 들어가면서 피해주고 마무리해주고, 자, 왼쪽 여기 로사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자, 천천히 이거 오케이, 모티스 들어오는 거 같이 봐주고 왼쪽 로사 잡아주고요. 지금 상대가 팸이기 때문에 그냥 밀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무빙으로 그냥 쑥쑥쑥쑥쑥 응 집으로 가. <laughs> 이 정도면은 어려워 보이지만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숙지만 하시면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재밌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때리면서 잡아주고요. 여기 다이너 응 안 맞아. 아, 하나 맞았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자, 이쪽으로 슬금슬금 가면서 잡아주고, 자, 상대방이 로사죠 이거. 벽 치고 궁극기 써주고 그냥 밀고 들어가면 바로 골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이 맵의 로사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솔직히 로사 픽만 가져가더라도 게임에서 이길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빈틈이 나오면은 바로 그냥 올라가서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슛! <laughs> 야, 좋아 좋아 좋아. 여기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좋은 픽을 알려드리자면은 로사도 좋지만은 제키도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자, 좋았고 이거 응 집으로 가 이 자식아. 골 바로 나와버리죠. 야, 진짜 로사가 초보자나 아니면 숙련자들이 굉장히 쓰기 좋은 브롤러이기 때문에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오케이, 좋았고 때리고 응 집으로 가. 나이스, 가자. 때리고 때리고 궁극기 또 찼죠 이거. 자, 여기서 한번 궁극기 써주면서 응 집으로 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넣겠지 이거는. 이야. <laughs> 오, 지렸는데. 아, 너무 깔끔하다. 야, 잠깐만, 상대방 뭔가 3인큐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아, 이번 판 좀 빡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잘해 보이네. 자, 천천히 이거. 그렇지, 이거 같이 잡아줘. 이런 식으로. 나이스, 좋습니다. 이쪽으로 차주고 때리고 쉘리 공격. 정통으로 안 맞게 조심해야 돼요. 야, 잠깐만. 아, 뭐하냐 이거. 잠깐만. 빠따. 아, 잠깐, 빠따 맞았다. 아, <laughs> 방맹이 안 맞았으면은 그냥 밀고 들어가려고 그랬었는데, 아, 그 거리를 살짝 못 재부렸네. 야, 이거 쉘리 어딨냐 이거. 그렇지. 자, 이거 써주면서 궁극기 쓸 거란 말이에요. 안 쓰네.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안 쓴 것 같기도 하고, 보통 같으면은 쓸 텐데 말이죠. 야, 여기 잔디 하나 깔아주고. 그렇지, 나이스. 여기서 천천히. 오케이, 슛. 잠깐만, 슛. 그렇지, 슛.
아, 진짜 우리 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내가 랜덤 큐 할 때마다 하는 얘기지만은 수준이 많이 올라왔다니까 진짜로. 자, 여기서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따다당 따다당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궁극기 또 찾죠 이거. 응, 안 죽어 이 자식아. 아, 좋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로사는 현역이야, 현역 진짜. 이 정도로만 쓰면은 여러분들도 랜덤 큐 다 부시고 다닐 수 있습니다. 쉘리가 솔직히 요즘 무섭지가 않죠 로사한테는. 자, 좋습니다. 이거 때려주고 대기 대기 대기. 응, 긁어버릴 거야. 궁극기 써주고 버텨. 나이스, 좋습니다. 일단 버텨주고. 그리고 이거 맵이 좀 어느정도 까졌다고 해도 가젯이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거든요. 오케이, 대릴 잡아주고 천천히 긁어주고 궁극기 찾죠 이거. 자, 이거 써주고 이거 바로 잡아줘야 돼. 쉘리 같은 경우에는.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피해주고. 아니, 궁극기를 한번 쓰지 그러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슛! 왼쪽. 그렇지. <laughs> 이거거든. 아, 진짜 이러면 완전 짜릿하지 진짜. 어? 그렇지, 2인궁 잘 들어갔다. 야, 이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슛! 오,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응, 절대 안돼. 슛! 아, <laughs> 여유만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쉽죠. 아, 여태까지 랜덤 큐로 지지 않고 계속 이기고 있는데 점수가 그냥 쭉쭉 올라요. 쭉쭉 올라. 자, 여기서 거리 재면서 재키 상대로 거리 주면은 좀 아플 수가 있어요. 아, 잠깐만. 야, 이거는 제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인간의 미를 좀 보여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잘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좀 이렇게 죽는 장면을 보여드렸어요. 아, 얘 왜 이러냐 진짜로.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예, 일로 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잠깐만, 야, 이건 아닌데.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응, 집으로 가. 나이스. 오케이, 자연이 좋아. 회복 쭉쭉 하고 있거든요 이거. 궁극기 내가 피 좀 채운 다음에 써주면은 바로 긁어버릴게. 그렇지, 지금이야. <laughs> 오케이, 벽궁 슛. 아, 잠깐만 잠깐만. 공내나 이 자식아. 아, 그거를 못 넣어버리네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자, 일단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들어가. 응, 집으로 가. 나이스. 이거 긁어버려. 그렇지, 궁극기 써주고. 아, 이게 안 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응, 그렇지, 나이스. 패스 패스. 그렇지, 패스 받고 패스 패스 줘, 패스 줘. 왜 패스를 안 주니? 아, 그렇지. 아, 패스를 안 주더라도 너가 넣겠다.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대기 일단은. 오케이, 이거 때려주고 마무리 좋습니다. 궁슛!
아, 이거 옆에 사이드. 아, 이거 너무 아까운 거 아니냐고. 응, 절대 안 돼. 궁극기 쓰고 슛 하면은 바로 게임 끝나 버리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스니키 필드라는 맵에서 로사로 어떻게 플레이해야 랜덤 큐에서 많이 이길 수 있는지 좀 노하우를 보여드렸는데요. 야, 진짜 제가 썼지만 아직도 로사가 현역이라는 게 엄청나게 느껴지네요. 전투 기록만 봐도 연속으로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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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laughs> 많이도 이겼다, 많이도 이겼어 진짜. 아무튼간에 오늘 보여드린, 알려드린 노하우들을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서 재미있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